Need to ask you about exactly what happened on this day.
आ침을 먹으러 나왔다가 어, 작은 카페가 있어서 아침을 간단하게 먹고 사모사, 삶은 달걀, 그 다음에 여기 네팔 찌야, 찌야는 인도에서 짜인데 그걸 먹고 좀 산책을 호수를 한 바퀴 돌고요. 커피집에 왔습니다. 작은 카페인데 뭐 식당 겸 카페죠. 근데 터키 커피를 시켰어요. 터키 커피. 아, 이게 좀 크긴 한데 터키 커피를 맛이 제대로 나나 한번 보겠습니다. 굉장히 진해야 되는데 터키 커피는 설탕을 좀 넣고 양도 많고 지금 뭐 어떤지는 마셔봐야 알겠습니다. 아침에 산책을 하고 산책을 하면서 아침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아침을 아주 간단하게 먹고 지금 커피를 한 잔 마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커피집을 찾아다니다가 어, 아침 먹으면서 물론 여기 네팔 짜이 찌야 한 잔은 마셨지만 좀 진한 커피가 한 잔 마시고 싶어서 찾다가 아주 허름하지만 호수와 연결된 어, Rest Point Restaurant라는 옛날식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터키 커피. 음, 커피 맛은 나는데 아주 생각했던 만큼 그렇게 진하지는 않네요. 그래도 뭐 커피, 예, 원두 커피의 맛이 납니다. 아하, 좋아요.
나마스테. 음흠. 아침 시간이라 한가합니다. 저녁 되면은 굉장히 호숫가가 시끄럽고 번잡한데 오전이라 굉장히 한가합니다. 아, 나마스테. 커피 한 잔을 시켜놓고 <laughs> 여기는 네팔은 이런 자부심도 있는 것 같습니다. Lord Buddha, 차에도 이런 게 많이 그려져 있거나 붙어 있던데 Lord Buddha made by Nepal <laughs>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는 건지, 어, 그냥 여기서 태어났다라는 것 정도는 제가 봤는데 made by Nepal이라는 건 좀 약간, 아무튼 잘 깔끔하게 잘 꾸며진 곳들보다는 이렇게 구석에 뭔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 뭔가 옛날 냄새 나는 곳들이 어, 저는 개인적으로 훨씬 더 정감이 갑니다. 원래 취향도 그렇지만 나이도 든 것 같습니다. 어. 음. 여기가 히피들의 장소라 옆에 앉아있는 친구들이 자꾸 대마를 살 거냐고 물어봅니다. 안 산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불법은 안 합니다. 합법화되면은 생각해 보겠습니다. 불법은 하지 않는다. 앞뒤로 호숫가에서 뒤에 도로로 어, 연결되어 있습니다. Rest Point Cafe and Bar Simple today special simple breakfast 이백. 음, 좋네요. 아침을 먹으러 이쪽으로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Can I? Yeah, okay. Thank you.
아침은 음악도 이렇게 요란스럽지 않고 조용하고 좋네요. 음, 커피 가성비 짱이네. 이거는 거의 한 포트에 한 포트에 백오십 루피, 천오백 원. 보통 네팔 뭐 자바 커피니 오가닉 커피니 보통 에스프레소 한 잔에 백 루피 정도, 그 다음에 아메리카노가 백이십에서 백오십, 뭐 그리고 조금이라도 뭐 마키아토 이런 것들은 거의 이백 루피 가까이 하는데, 이건 지금 한 포트에 백오십 루피예요. 조금만 더 진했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움은 있지만 그런대로 어, 커피 맛이 예, 괜찮습니다. 커피잔으로 벌써 세 잔째 나오고 있습니다. 세 잔이 나옵니다. 한 포트로 세 잔. 가성비 갑. 좋아요. 페와 레이크. 여기하고 스리나가르에 있는 달 레이크하고 좀 약간 좀 헷갈렸었는데요. 페와호수입니다. 아, नमस्ते. नमस्ते. 야.
옥수수, 구운 옥수수 하나에 오십 루피, 한국 돈 오백 원인데 여기에다가 이 고추 양념을 이렇게 발라 먹는 게 굉장히 맛있어요. 생각보다. 어, 뭐 물론 라임을 발라도 좋은데 이 고추를, 갈은 고추를 소금이랑 섞어서 발라 먹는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한국 가면 해봐야지 나도. 자, 이렇게 받아가지고 여기다가, 아 뜨거. 이 고추 양념을 찍어서, 음, 그냥 풋고추를 믹서기에 갈아서 소금이랑 섞어서 이렇게 찍어 먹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맛있어요. 음, 이 페와 호숫가를 따라서 굉장히 새로 생긴, 제가 처음 왔을 때는 없었던, 음, 각종 뭐 놀이동산, 그 다음에 고급스러운, 어, 레스토랑, 카페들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이, 이 광장 벌판에는 또 이렇게, 어, 서민들이 파는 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직 밥을 먹기는 좀 애매하고, 음, 그렇다고 뭐 술을 마시기도 애매하고.
딱입니다. 딱. 옆집에서 커피를 한 잔 샀습니다. 커피 한 잔 삼십 루피. 음, 레스토랑하고는 값 차이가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근데 맛은, 맛은 하, <laughs> 커피라기보다는 짜이에 가깝습니다. 짜이, 찌야. 아우, 연기가 그래도 뭐 좋아요. 아, 오, 옥수수에 발라먹은 고추가 양념이 무진장 맵네요. 입안이 화합니다. 인도, 네팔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간식입니다. 어, 쌀티밥 또는 뭐, 어, 야채, 매운 고추, 그 다음에 라임 오렌지, 뭐 오이 등을 고춧가루 양념, 음, 각종 양념 종류에다가 버무려 가지고, 버무려 가지고 먹는 간식입니다. 각종 양념들이에요. 매운 후추, 소금은 히말라야 암염 같고요. 고춧가루, 요것들을 간장, 소이소스, 소야소스, 간장하고 비벼서 이렇게 음흠. 오호호, good. 쌀티밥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쌀티밥.
पेटभरि नहुने भयो त यो। ल यो हाल्नु। हजुर, चम्चा दिन्न? चम्चा दिन्छु।
<laughs> 단내와 조금만 얻어 먹어 보겠습니다. 인도에서 많이 먹었는데 얻어서 음, 밑두자 밑두자. 저쪽에 호수 끝쪽으로 산 봉우리 위로 열기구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보니까 이게 아주 액티비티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뭐 번지 점프에서부터 뭐 굉장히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초경량, 어, 초경량 비행기, 그러니까 행글라이더에다가 모터를 달아서 그것도 뭐 한 번 타는데 한 사람 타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종사 타고 한 사람 더 탈 수 있는 건데, 그게 제가 물어봤더니 백오십 유에스 달러 정도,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열기구가 올라가고 있는데 잡히려나? 금요일 오후라 이제 점점 불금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서 음악들이 흘러나오고, 어제부터 제가 이 집에 와서 맥주 한 병씩을 마셨는데, 이 산미구엘, 이게 가장 싼 여기 네팔 맥주인가 봐요. 여기 가게에서도 삼백 루피 하는데 여기 그냥 삼백 루피에 판다고 합니다. 어제도 그래서 한 병 마셨는데, 어, 뭐 맛있어요. 약간 좀 달기는 하지만 산미구엘 한 잔을 마시겠습니다.
마시겠습니다. 아, 아, 시원합니다. 시원해.
And then yeah.